네, 오늘은 점심에 잠깐 나와가지고 마제소바 먹으러 왔어요. 지금 장모님이 아기를 봐주셔가지고 맛있는 거 먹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앞치마 없나? 나 아끼니까 엄청. 음. 이건 아닌데. 생각하기는 미안해. 음. 엄마 물? 있네. 어.
다시마 식초입니다. 다 먹었습니다. 다 먹고 커피. 우리 엄마 아웃핏 체크. 노스페이스 유광. 약간 일진 컨셉. 잠깐만. 목도리 캐시미어? 아, 씨. 모자는? 엑슬림? 와, 저랑 똑같은 모자 쓰시네요. <laughs> 높다. 금농갈비탕. 집 도착. <laughs> 오늘 뭐 입었는지 안 볼까?
내 애착 earflap 엑슬림 구찌 에르메스 금팔찌 금빵 제작 코코크러쉬 크로마츠 그렉로스 컷업 crew neck에다가 베드포드 와플. 앞에 기름이 너무 많이 튀었어요. 고기 굽는다고. 안에는 shoulder pad 시스템이 있는 알파인스타 거 하고 발렌시아가 sweat 3XL. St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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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op. 매티보이. 하, 진짜 이런 것까지 보여줘야 되나? 보이시죠 이게? 은단추? Stop, please stop. 오늘의 아웃핏 체크. 일단 이제 모자는 말 안 해도 알죠? 발렌시아가 선글라스 J149 카라트 라벨 떼져 있는 거. 이거 헤리티지 플러스 그 알프레드 라인 티셔츠인데 언제 적 건지 모르겠어요. 마티니 티셔츠입니다. Single stitch로 돼 있어요. 이지 팬츠. 이 이지 나일론 팬츠가 진짜 생각보다 맛돌입니다. 이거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. 이지 팬츠는 하나 투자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지 팬츠 이게 이 사이즈입니다. 그리고 진짜 곤란하네. 이게 뭐지? Stop. Stop, stop, stop. Stop. 아야. 오늘 와이프가 쉬는 날이어가지고 아침부터 커피 마시러 나왔습니다. <laughs> 오늘 신발 뭐예요? 아, 일단 가자.
<laughs> 후드, 빈티지 러셀, 미제, 발렌시아가 쇼츠, 이지 팬츠 위에 입어줬고요. 그렉 로스, 조슈아 자말 셔츠. 여기 원래 털이 있는데 애기가 지금 목 쪽에 추워가지고 목도리로 줬습니다.
아니요.
왜?
<laughs> 저요? 술 안 마신 지 엄청 오래됐어요.
응? 오래되고 이제 좀 하면 되지. 네.
오늘 와이프 쉬는 날이어가지고 밥 먹으러 왔어요. 회랑 대게, 참치,
응?
오보? 아이고, 아이고 잘하네.
올라꼬이. 짠. 갓 구운 붕어빵입니다. 슈크림 5개, 팥 4개 이렇게 샀어요. 한겨울에 붕어빵 진짜 못 참지. 아, 지금 애가 긁었어요 이렇게. 너무 따갑습니다 샤워할 때. 모든 육아하는 엄마 아빠 파이팅. 이거는 딸 쫀모 아니야? 딸기 쫀득모찌? 차에 달렸는데. 어때? <laughs> 오늘 뭐 입은지 한번 말씀드릴게요. 이제 모자는 따로 말 안 하겠습니다. 인코그니토 발렌시아가 후드 집업하고 안에는 80년대 할리 데이비슨 오리지널 하고, 그 다음에 발렌시아가 layered tracksuit 팬츠, 그 다음에 그렉 로스 부츠. 끝! 오늘 저녁은 항정살.
밥 먹고 와이프랑 이유식 만드는 중. 소고기. 야, 조용히 좀 해라. 조용히 좀 해라. 안녕하세요. 여기 진주 푸푸입니다. 푸푸라고 중화 요리집에 왔는데 너무 맛있어요. 진짜 리얼입니다. 중화밥이랑 짬뽕 시켰는데 짬뽕 아직 안 나왔고요. 탕수육입니다. 푸푸 여기 꼭 한번 와보세요. 진짜 너무 맛있어요. 근데 약간 장소가 조금 협소하니까 그 2시에서 5시 오는 분들은 전화를 하고 오래요. 재료 소진으로 그 안 팔 수도 있다고 전화를 꼭 하고 오랍니다.
이거야.
짬뽕입니다. 와우.
진짜 진하다.
어때? 맛이?
진짜 맛있다. 불맛이 쓰지도 않고 진짜 입을 딱 넣으면은 입에 음식이 딱 들어오면 완전 불향이 그냥 진짜 황홀하게 한다 사람을.
장난 아니야? 그럼 불타오르네 이거 한번 해줘.
불타오르네.
<laughs> 지금 식당 BGM이 MC 스나이퍼 마법의 성입니다. 그냥 진짜 말이 안 되는 가게라는 거죠.
야, 근데 멘트가 너무 영포티다 멘트가.
왜? 그 영포티니까 영포티라.
마법의 성 아는 아니 마법의 성을 아는 사람이 어딨니 요즘에.
마법의 성 왜 다 몰라? 다 아는데.
그러니까 영포티들 많다고.
와이프랑 밥 먹고 커피. 저는 밤에 라이스 아메리카노 시켰습니다. 티라미수, 라이트 에스프레소 라떼.
너무 귀엽.
착장 조슈아 자말 캡 모자 조슈아 자말 거고요. 이 뭐지? NCIS 이렇게 구멍 뚫린 거. 이 모자랑 그 다음에 선글라스는 뭐 발렌시아가, 포르쉐 빈티지, 안에 러셀. 이거는 아킴보 옛날에 러셀 빈티지 팔 때, 지금 아킴보에서는 빈티지 안 팔잖아요. 옛날에 팔 때가 있었어요. 그때 샀던 건데 지퍼도 막 떨어지고 막 옷이 막 삭아가지고 지퍼 교체했습니다. 지퍼 교체해서 지금 잘 작동이 되는 거고, 총장도 엄청 길어가지고 제가 이까지 왔었거든요 거의. 그래가지고 제가 잘랐어요. 그래서 총장 자른 거 이거 수선집에 맡겼습니다. 근데 뭐 저는 막 그렇게 불편하지 않은 것 같아요. 주머니를 잘 안 써서. 그 다음에 이제 사운드 가든 사운드 가든 빈티지 오리지널 94년도 거. 그 다음에 지방시 보로 팬츠 하고 나이키 에어맥스 끝! 와이프가 저한테 길감자라고 내가 먹고 싶다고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 그거 해준다고 지금 밤에 이러고 있습니다. 그냥 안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와, 생각보다 잘 됐습니다. 너무 바삭하고 맛있어요. 니 지금 자세가 말이 되나? 어? 니 자세가 말이 돼? 두쫀쿠 10개 성공!
I'm not with the extras. Been ready to win, been taking my time, but time of the essence. Been put.